조종의 뿌리, 가해자 내면의 열등감 분석. 조직스토킹 이 외계에서 온 듯한 기괴한 시스템은 오늘날 우리의 일상 속에 어떻게 스며들어 있는 걸까요? 그 질문의 답은 다소 씁쓸하고도 우스꽝스러운 진실로 돌아옵니다. 조종자들은 사실 그들의 열등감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한 찌질한 이들입니다. 이 글을 통해 그들의 코믹한 집착을 살펴보고 피해자 연민을 넘어서 그들이 얼마나 비정상적인 존재들인지를 드러내보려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기괴한 방식. 조직 스토킹을 통해 가해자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피해자를 감시하고 괴롭힙니다. 예를 들어 어떤 가해자는 마치 연인의 애틋한 속삭임처럼 불쾌한 말들을 저 멀리서 던져봅니다. 여기 있다, 나 너를 좋아해 라는 소리를 고백으로 가장하지만 바로 그러한 언사는 그들의 찌질함을 드러내는 일종의 자기 방어 기제에 불과합니다. 공사장에서 들리는 시끄러운 소음과 함께 너 이제 내 거야 라는 외침이 다소 코믹하게 들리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이죠. 그들의 목소리는 마치 오토바이 배달부나 택배기사들이 알기 어려운 생뚱맞은 농담을 던지듯 무색무취한 소음 속에 묻혀 지나갑니다. 너희 집에서 들리는 속삭임 다 내 사랑의 표시야 라며 비겁하게 차 안에서 도망가는 이들의 모습은 정말 황당할 따름입니다. 그들에게 일상은 특별한 관계의 드라마로 바뀌어 버렸지만 실제로는 단순히 자신들의 열등감을 채우기 위한 무의미한 연극일 뿐입니다. 희화화된 집착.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라는 범주를 넘어 사랑에 대한 집착으로 희화화됩니다. 마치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는 속에서 그들은 언제까지고 피해자를 쫓아다닙니다. 그들의 집착은 피해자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는 반면 오직 스스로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는 특별한 관계에 집착하게 만듭니다. 주위의 소음 속에서 스스로를 연인이라고 착각하는 이들의 모습은 정말로 비극적이고도 코믹합니다. 결국 드러나는 의존 구조. 결국 이 모든 것이 가해자들에게는 하나의 의존 구조로 이어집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